전통시장으로 달려갑니다. 육십 초를 잡아주세요. 상인 여러분, 십 초, 이십 초 너무 짧아요. 삼, 사십 초 아니죠. 오십 초 좀만 더. 육십 초를 잡아주세요.
청주 북부 시장 육십 초를
육십 초를 잡아라! 저 푸른 초원 위에
따따라따라따따.
나는 좋아 나는 좋아 항리 함께면 항리 함께 같이 한다면.
왜 함께라고 이렇게 갑자기 그 노래로 고백을 하시는지.
오늘의 주제가 바로 함께해서 땡땡땡!
땡땡땡!
함께하는 상인들의 사연 기대해 주세요. 아니 오늘의 미션이 뭐예요?
오늘의 미션은 고무신을 날려라! 육십 초를 잡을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힘차게 출발!
출발! 자, 아니 형님, 자, 아니 형님, 지금 삼 일째인데 아직도 몸이 고장나 있나요?
어, 그래도 지난주보다 나아졌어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전혀 안 없어요.
<laughs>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이번 도전자는요, 이 손으로 모든 걸 탄생시키는 사람입니다.
여기요.
여기요.
바로 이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마솥이 지금 이 큰 게 몇 개예요?
아, 가마솥이 두 개고 양은솥이 두 개입니다.
아, 가마솥 안에 있는 거를 그러면 손수 다.
손수 이제 직접 하고 끓이고 하죠.
정체는 바로 순댓국 육수입니다.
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게 와, 얼, 얼마나 진한지 거의 우유색이에요, 우유색.
막걸리 색깔 같기도 하고요.
뜨거우니까 형님 드세요.
<laughs> 아무 먼저.
아니, 아니, 우아래가 있습니다. 동방예의지국.
지난주에 입 대었죠?
간을 안 했으니까 심심하죠.
음! 간을 안 했다 하셨는데 맛있어요. 엄청 고소하고.
잡내는. <laughs> 와.
잡내라는 게 대체 뭐예요, 이거? 야, 남김없이 싹싹 마셨는데요.
잡내가 하나도 안 나요?
머리에 뿌렸는데 <laughs> 거의 쏟았죠?
<laughs> 역시 어설퍼.
뜨겁더라고요, 머리가.
다 먹고
의욕이 없어요.
다 먹었어요.
네.
민망했습니다.
다른 집은 돼지 뼈로다가 육수를 내는데 저희는 소하고 돼지하고 뼈를 같이 이렇게 같이 끓이죠.
네. 아, 같이 넣어서 끓이셔요?
예, 예.
직접 만드는 게 또 있는데요.
와, 뭐야?
바로 순대입니다.
어, 깜짝 놀랐네.
이 순대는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우와, 터질라 그래, 터질라 그래. 속이 꽉 찬 순대 구십구 점 구, 사랑도 구십구 점 구, 사랑도 구십구 점 구입니까?
아닌 것 같아요.
사랑은
단호하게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예, 예. 사랑은 몇, 몇 퍼센트죠?
뭔 사랑이요?
뭔 사랑이?
갑자기 부부가 궁금해졌는데요.
두 분에게 여쭤보고 싶어요. 함께해서 함께해서
행복해요.
어색해요.
어색해요?
아니, 아버님 행복한데 왜 어머님은 어색하세요?
너무 오래 떨어져 있다가 만나서 어. 그런가 봐요. 아. 주말 부부로.
몇 년 동안 떨어져
아, 이십 년이요.
이십 년을 떨어져 계셨어요? 그때 주말 부부 때 해가지고세요? 지금 현재 같이 하시는 게 좋으세요?
어휴, 어휴, 행복하다고 하셨으니까.
어, 속마음은 그때가, 겉은 지금이.
이십 년
속마음이라고 하니 너무 잘 들리는데요.
이제는 두 분이 함께 만든 순대. 다양한 재료와 함께 부추를 듬뿍 넣어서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야, 사장님, 지금 이게 뭐뭐죠?
일반 순대국밥, 이게 얼큰한 순대국밥, 곱창 볶음, 이 모둠입니다.
네. 예. 네.
아. 저희는 저 주 재료가 부추예요.
부추 순대 궁금하시죠? 음. 바로 맛봤는데요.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칼칼한 얼큰 순댓국도 기대되더라고요. 와, 부추가 들어가니까 와, 식감이 너무 좋아요. 국물이 그냥 시원합니다. 와, 리액션이 좀 약한가요?
이십 년 만에 지금 합치게 되었고 함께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데
빨리 돈 벌어서 내보내야죠.
어머님을 내보내신다고요?
내보내야죠.
어머니 혼자 하시고 가게를?
가게 일이 힘들어요.
아이고.
집에서 편안하게 쉬어라.
이제 돈 벌어서 이제 내 주머니에 들어가고.
어머님은?
이렇게 유쾌한 부부의 미션 갑니다.
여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도전!
도전!
던졌는데요. 과연! 아이고, 아이고, 너무 멀리 갔어요.
아까워라. 십 초 홍보 시작!
직접 정성껏 만든 순댓국 칠천 원.
순대 곱창볶음 이만 원. 청주 북부시장과 근거리 배송으로
함께해요. 형님, 이번에는요, 코너 속의 코너. 청주 북부시장에는 도전자분들 말고도 함께해서 고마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호응이 약합니다, 형님. 맞습니다. 야!
결혼한 지 삼십육 년이고 떡가게는 이십팔 년 차입니다, 지금. 이 가게를 운영하는데 저희 집사람이 거의 한 몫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집사람이 배달 가다가 넘어져가지고 발목하고 손가락 <laughs> 골절이 돼가지고 삼십 년 전에 제가 얻어먹은 것처럼 앞으로는 떠받들고 살겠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북부시장에 온 지는 이제 팔 개월 됐어요.
그전에는 이제 전기 엔지니어로, 마지막에 있었던 곳은 아프리카입니다. 기름을 아침에 와가지고 첫 기름을 짤 때 가게에 퍼지는 그 향이 매일 받지만 매일 좋아요. 네.
다음은요.
아빠랑 할머니랑 함께해요. 뒤에 다 끼세요.
소개대로 두 분이 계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들하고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사위.
사위?
착한 사위. 나는 삼십오 년 됐고 얘는 한 칠 년 정도.
아유, 그래도 오래되셨는데?
네. 네, 제가 좀 성격이 개팍해. 그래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착해요. 다 이렇게 힘든 거 다 하니까. 내가 이 가게 물려줄게. 조금만 참고 하자. 사랑해. 이렇게.
자, 형님. 이번 도전자는요, 아주 유명한 분을 만나러 갑니다. 제자리에서 좀 뛰어보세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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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여기요, 여기.
바로 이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하는 분은 가수 진성 씨였습니다.
예, 좋아하긴 하는데요.
네.
친인척과는 아니고.
우리 항리 후배님께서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제가 가수
자, 진성 선생님 노래. 하나, 둘, 셋, 넷.
기대되네요.
막 시키더라고요.
사람이 다 잘하진 않아요.
그래요, 맞아요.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아, 태클을 걸지. 아이고, 아이고.
자, 십여 년 동안 반찬과 함께 해온 사장님, 함께하는 것이 또 있다는데요.
저희 오늘 주제가 함께해서 땡땡땡인데요.
어머니 반지와 함께해서 든든해요.
아, 어머니 반지와?
든든해요.
어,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
아, 여기 있구나. 요 반지와 함께해서.
아니에요, 여기.
어디요? 어디?
어, 반지요.
목걸이에 반지가 있으신데?
친정 아버지가 어머니를 해주신 건데 작년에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이걸 저한테 주셨어요.
네. 아, 어머니 그럼 언제?
아주 의미 있네요.
작년 어버이날 저희 남동생이 어버이 노래를 불러드리고 났는데 그날
네. 아이고,
아이고야.
돌아가셨어요. 항상 여기다 의지해갖고 부모님 생각하고 갈 때나 올 때나 이게 떨렁거려도 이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차 엄마다.
아이고.
친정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반찬을 만들 때면 더 생각난다는데요. 바로 코다리 강정입니다.
튀겨서 양념한 코다리 강정 궁금했는데요.
냠냠냠냠.
어때요, 어때요?
양념치킨처럼 튀김이 약간 촉촉 바삭해요.
아,
그리고 이 코다리 특유의 쫄깃함. 아, 이거 보통 내공이 안, 아닙니다, 이거.
맛있죠.
이때 벨소리가 울렸는데요. 고장난 벽시계.
어, 뭐 하신 거예요, 어머니?
끄는
벨소리가 진성 선배님 노래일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나훈아 선생님 노래가 나오네요. 선배님, 저희 둘 다 밀렸습니다.
안 밀린 건데.
자, 그럼 미션 가볼까요?
고무신을 날려라!
야!
도전!
도전!
자, 과연.
달렸습니다!
아이고, 어림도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작!
제 손맛으로 맛있게 만든 반찬!
장조림, 파김치, 코다리 강정, 청주 북부시장에서
오천 원, 육천 원, 오천 원.
함께해요!
자, 이번 도전자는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뭘 기다려요? 뭘 기다려?
어, 어, 바로, 바로 이분입니다. 사장님, 육십 초를 잡아라 신청하셨죠? 네. 평소 자전거를 즐겨 타신다는데요. 어디서 자전거를 타고 오신 거예요?
집에서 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 시간 탔습니다.
한 시간이요?
예, 예.
아이고야. 아니, 출근을 자전거로 하셔요?
예, 예.
아버지 허벅지 보세요. 아버지 허벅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 예.
우와. 이야. 이야.
청주 북부시장 말이라고 합니다.
아.
건강한 사장님이 판매하는 게 무엇일까요?
환영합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어우, 어우, 반갑습니다.
뭐예요, 어머니 이게?
소, 소, 한우.
아,
아시나 모르겠어.
아, 한우를 파시는군요.
한우와 함께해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야! 두 분이 약간 호흡이 막, 아, 아, 좋지 않으셔요?
안 맞아. 다시.
한우와 함께해서 이거지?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없다.
아버님보다 더 남성적이셔요.
또 그런 면이 있어요.
혹시 실례지만 연상이신가요?
어떻게 알았어요?
역시.
네 살.
야, 성우 씨.
손을 보면 알지.
다소곳 하시죠?
따라오세요.
우후, 신난다.
한우, 한우, 한우.
한우 등급 판, 판정서예요.
오. 품종, 한우, 한우,
한우.
한우, 한우, 한우.
성별, 암.
이걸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잠깐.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지금 이거 진공해놔서 안 돼. 풀러놓은 거예요.
지금 아버지가 혼나고 있습니다. 누나한테 혼나고 있어요.
혼나고 있어요.
응.
이리 갖고 와서 하지.
내가 앞에서 할까?
드디어 나타난 한우 꽃등심입니다.
야.
아버지가 직접 발굴하신.
예, 예, 그렇습니다.
야,
청년 시절부터 고기를 다루어서 경력만 무려 사십 년이시래요.
아이고, 이 비싼 거를.
아버지 이거 계산해야 돼요?
한국 사람은 먹어봐야 알지.
먹어야지. 네. 알겠어요. 갑시다.
갑시다.
너무 기대됩니다.
그런데 고기가 아니라 육수더라고요.
아니, 사장님.
네.
아니, 저희는 아까 그걸 원했는데 이건 뭐예요?
이게 원천이니까 이걸 먹어봐야지.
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아버지, 이게 그러면은 뭐죠?
한우 곰국이에요.
한우에 좋은 뼈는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사골, 잡뼈,
예.
저렇게 판매하시는구나.
도가니, 우족, 반골, 독, 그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마리 다 들어간 거죠.
이게 이게 그냥 한우
성우 씨그 좀 서운한 표정이 이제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아, 뭐 다 사라지진 않았어요. 네. 사실 뽀얀 국물을 본 순간 다 풀어져 버렸는데요. 그 본연의 맛 그대로.
안 돼, 안 돼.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게만.
와, 이 맛 감사한우. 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장난 안 하고 진짜 에프엠대로 한 거예요.
예.
이야, 들으셨어요?
전문 용어.
아, 장난 안 쳤다. <laughs> 에프엠대로 만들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한우 꽃등심입니다.
어우, 먹음직스럽지요.
맛있겠다. 배고프신 분들 죄송합니다.
아유.
바로 맛을 봤는데요.
저렇게 많이 드셨어요.
아, 그냥 예술 그 자체입니다.
두 겹씩 그냥 먹었는데 아이고 정말 고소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좀 음미하면서 드세요.
너무 맛있어서 그만 눈물이 났어요.
아이고.
아니 평소에 고기를 못 먹어본 사람처럼.
표현 좋다.
인사드리죠. 하나, 둘, 셋. 감사한우.
네.
아유, 맛있겠다.
저희 먹을 때 지금 사장님이 아이 먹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워낙 맛있게 드시니까.
예.
고기를 정말 좋아해요. 진심으로 좋아, 사랑해.
음.
고기를 진심으로.
그러니까 또 좋은 고기를 쓰시겠죠.
아내분을 또 사랑하십니까?
고기를 더 사랑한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예, 예.
아, 우리 누님이 좋지.
아유, 당연한 거죠. 누님이 있어야 한우가 있고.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과 웃음이 넘치는 부부의 미션 가볼까요?
두 분 중에서 누가 도전하실 건가요?
제가 하겠습니다. 아, 누나를 위해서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서방님 화이팅!
예!
도전!
화이팅 화이팅!
도전!
과연! 과연!
성공! 축하드립니다!
자전거 타신 보람이 있네요.
그렇네요.
지상파 무편집 육십 초 잡았습니다.
홍보 큐!
든든한 한 끼에 곰탕뿐이고 정성의 이 맛은 두부뿐이고
쫀득한 고기 깊고 진한 육수
함께해서 곰탕 최고다. 사장님!
곰탕 자랑 해주세요.
곰탕은요, 사십 년 경력을 살려서 정성껏 만들었고요. 제가 직접 손질한 한우뼈를 삼 일에 걸쳐 뿌려서 정말 진합니다.
가격은요, 일 점 오 리터에 만 원, 소머리 편육과 함께면 만 이천구백 원, 그리고 한우 선물 세트도 있어요.
가족과 함께 푸짐하게 즐겨요.
여러분, 전국 배송으로 함께!
함께!
정성과 열정이 가득하고
따뜻한 사랑이 넘치는 이곳
청주 북부시장과 함께!
함께해요!